형님, 목욕하고 나면 바나나 우유 아닙니까?
그냥?
아, 이거 하나 먹어줘야 됩니다.
원래 끝나고 다 바나나 우유 마셔요?
풍습이야?
이것도 문화예요?
아, 문화야, 문화야. 형님, 오늘 우리가 그 우리의 문화만 너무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얘네들 고향이 중국 아닙니까?
응. 응.
자, 한번 가보,
중국.
중국.
가보죠.
중국.
그래서 얘네들 데리고 인천 차이나타운 한번 갑시다.
응. 응.
너 가봤어? 인천 차이나타운?
인생 차이나타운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안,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요. 아. 우리는 외국 나가면 코리아타운을 무조건 가.
왜요?
한국, 한국, 한국 음식 먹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얘, 얘들이 차이나타운 안 갔으니까 형님.
그렇지.
차이나타운에 가가지고 얘네들 음식을 한번 먹어보자고요.
그러자.
오케이.
예?
내가 사줄게.
그래.
형이 큰형 좋다고 집을 음식
아우, 좋다고 집을. 와, 우리 사람 깜짝 놀랐다 해.
어디 부자. 어디 부자.
어디 부자.
상당 부자.
와, 많이 부자.
어디 음식 어디 집을.
응?
그냥 한국어 하면 안 돼요? 어, 저 뭐 알아듣겠어요, 정말.
야, 차이나타운.
차이나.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이 중국 사람들은 형님 역시 그 빨간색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네.
황금, 빨간색. 이게 뭐 빨간색이랑, 예?
네. 빨간색, 노란색.
금색.
금색을 조-, 좋아하지. 그 금색. 금색 왜 좋아하는 거예요?
행운 좋아.
행운.
행운, 행운, 행운 색깔.
야,
한국의 막 행운 색, 색깔 그런 거 있어요?
예. 우리 한국, 한국은 백의민족이라고 그래가지고 하얀 색깔.
네. 아.
그죠, 형님? 우리는 하얀색을 좀, 그죠?
그렇지.
어.
저기 한번 해봐. 여기 웬일이세요?
야, 여기 웬일이세요? <laughs> 예, 웬일이세요? 예. 이제 식당에 왔단 말이야.
응.
근데 물어본다, 내한테. 아이고, 여기 웬일이세요?
음.
밥 먹으러 왔잖아. 그렇게 한국 사람들은 정이 있다는 거지.
어. 정이 있다는 거지.
알면서도 물어보는 거야.
저기 한번 해봐. 여기 웬일이세요? 해봐.
여기 웬일이세요?
야, 웬일이세요? 여기. 저, 좋습니다, 형.
좋아.
얘, 얘가 유행어 만들려고 형님.
감사합니다.
여기 우리 거 가져가가지고 뺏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못하게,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야.
와우.
안녕하세요. 여기 웬일이세요?
아, 식당에 왔어요.
아, 좋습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이모!
메뉴 다 주세요.
메뉴.
메뉴 주세요.
이 중국말로 메뉴
예.
给我餐牌.
주세요. 이거 참파이. 메뉴 참파이.
아, 중국 사람입니다.
이거 어떻게 시켜야 돼요?
에? 중국 음식은 이런 게 있어요 라고 알려주고 싶은 거, 그런 거 마음대로 시키라고. 우리한테 물어보지도 마. 우리 모르니까.
네, 절대 안 물어볼게요.
어. 번데기 같은 거 없어? 번데기? 중국 번데기? 사천 짜장.
꽃빵도 시키고 야채 춘권도 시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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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이거 이거 하고 뭐냐 이거.
아, 그래. 이거 뭐야?
짜장, 짜장면이요.
삼선 짜장면이야, 짜장면. 이 짜장면에다 계란.
짜장면에 계란.
형님, 해물 짜장, 쟁반 짜장면 시켜서 그냥 나눠 먹을까?
야.
근데 진짜 좀 중국 음식 먹, 먹어도 돼요?
어, 그렇지.
그럼 뭐야?
그걸 시키라고.
그래요?
응. 어?
皮蛋是那个黑皮蛋 吗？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뭐야?
이거 뭐야?
그냥 계란인데
게, 계란인데.
응.
그 검은색 계란 있잖아요.
오케이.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얀색이요.
하나.
짜장. 탕수육 시켰어? 탕수육.
너무 많아요, 형님. 먹어보고.
아 시켜. 냉기면 되지.
깜바로! 아, 깜바로!
오케이. 근데 짜장면, 탕수육 굳이 인천 차이나타운까지 와서 먹어야 되나? 그냥 중국집에서 먹으면 먹어도 되지 않아요?
내가 먹자 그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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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질문이었어요.
형님 참 특이하십니다.
일단 단순한 질문이에요.
아니 내가 내가 그런 저
독해, 독해.
어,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탕수육.
아, 탕수육!
아,
야, 탕수육. 야, 야, 야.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서울 탕수육, 여기 탕수육 달라. 아, 저기 커?
네, 제가
달라해? 달라해.
감사합니다.
짜상해.
어, 좀 맛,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는데.
음.
어? 아!
천, 春卷，春卷，
중국. 어?
春卷。
어디서, 어디서 왔어요? 옛다이!
일로 와 봐봐. 일로 와 봐봐.
이야.
중국에 내 잃어버린 동생이야 이게. 일로 와 봐봐. 일로 와 봐봐. 내가 잃어버렸는데 너 중국에서 살았구나. 이거 화면 봐봐.
이야. 니네 집 탕수육이다. 어. 아니, 이게 탕수육이 우리가 먹는 탕수육하고 조금 맛이 다르네.
음. 달라.
육수가 좀 흐르고.
음.
여기가 춘, 에?
春卷，春卷，春卷。
여기 있어.
이거 중국 거랑 똑같아.
똑같아?
무슨 튀김이야 이게?
음.
마치 그 고향에 온 것 같아.
네.
어, 카메라 쳐다보고 고향에 계신 어머님한테 저, 저, 저 인사해. 어, 형님, 카메라 쪽 카메라로 하라.
엄마한테 인사해.
형님 일로 하기로 했다니까요. 아, 일로 하기로 했는데 왜 자꾸 이쪽으로 하라고 그러네. 주사, 주사. 자, 자, 이, 얼, 삼.
통역해드리겠습니다. 좀.
呃，爸爸妈妈，呃，祝你们新年快乐，还有朋友们也祝你，呃，永远健康、平安、快乐，新年快乐。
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부모님 인사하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쁘네. 너도 부모님한테.
爹哋媽咪，誒新年快樂！新嘅一年二零一六年，身體健康，誒心想事成。其實最緊要係身體健康。誒會成日打電話返屋企，好掛住你哋，同埋我中國中國的朋友們新新年快樂！誒
짧게 했마. 짧게 했마.
해, 해, 괜찮아. 야, 너 뭐라 그랬어?
지금 뭐라 그랬어?
건강 먼저라고 이천십육 년.
형님 인사하고 옆에서 짧게 해 그러면 부모님이 야, 제가 한국 가서 고생하는구나 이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아니, 길었어.
아니, 그 살짝 해야지 형님. 짧게 해야 되지. 어, 형님 만둣국.
음.
음.
그게 뭐예요? 아, 짜장. 아, 삼촌 짜장. 프로그램이 갑자기 먹방이 됐네 이거.
谢谢. 감사.
어, 형님 국물이 좋아요.
그, 그, 아.
아, 먹어.
네, 네.
와우, 맛있어.
먹어봐.
이야, 맛있다.
형 건강하세요.
야, 술을 먹으면서 그거 하라니 임마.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 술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지금. 근데 술을 드시면서 임마 건강하십시오. 형님 죽으란 얘기지.
It's okay.
예?
형, 제가 혼자 마시겠으면 건강하세요.
오늘 우리 세 사람 떼밀었어. 이제 우리 형제야.
네, 마, 친구, 친구, 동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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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갑.
친구, 친구, 친구.
네.
형아.
이천십육 년 중국말 뭐라고 그래?
二零一六年，一六年，嗯，
이천십육 년. 일, 일오 년, 일오 년.
일 년에.
예. 시작.
네，
시작. 어, 친구 시작.
开始看，开始，OK，OK，
당장 시작.
저희, 저희는 오늘 방송하면서 여기 영남 삼촌이 더 좋아, 내가 더 좋아.
네, 아, 내가 더 좋아.
유치한 질문이야. 유치한 질문이야.
뭐 어때, 형님?
에이, 그런 질문 하면 안 돼.
뭐, 누가 싫은 자로 할까요?
뭐, 그거랑.
그래? 누가, 누가 더 싫어?
불편.
여기? 저 따거, 이 따거.
다, 다 좋아요.
그렇지.
근데 굳이 한 명 골라야 되면
에이. 그, 그, 그래서 한 명 고른다면 누가 더 싫어?
야야야.
저 따거?
야, 경규야. 에이, 그러지 마.
형, 형, 형 나올까지 불안해서 그런 거죠?
그렇지. 그러지 마.
같이 해보니까 어때?
정말 한국 문화도 많이 배우게 돼서 잘, 그리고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허.
오늘은 정말 지겨웠어요. 지겨웠어요. 아, 지겨웠어요. 아, 아.
지겨웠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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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즐거웠어요.
형님, 이게, 형님, 이게, 이게, 형님, 형님, 이게 당한 거예요!
제발
형님! 이게 당했어, 우리가!
이거 당했어. 형님, 이걸, 이게 전형적 이거야. 얘가 얼마나 지겨웠으면.
즐거웠어요.
그래?
네.
야, 야, 너도 한마디 해야지. 너도 해야지. 마! 한국에 먹으러 왔어? 한국에 먹으러 왔냐고?
아니 정말 <clears throat> 좋았고요. 친구도 만날 수 있어서 네. 도대체 어, 오늘 뭘 배운지 모르겠어요. 뭘 배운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좋은 친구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너희들이 오늘 음. 형님하고 나한테 준 즐거움은 그거는 만리장성을 뛰어넘는 즐거움이야.
그렇지.
야. 자, 항상 한국에서도 기죽지 말고 너희들 뒤에 누가 있는가? 저 따고 있다고 있다는 거야.
그렇지.
야, 경규라니 쟤도.
我的粉丝，我的粉丝，我的粉丝。
新年快乐！
아이고.
여기 뭐예요?
어?
왜 저희를 이렇게?
이 세상이 그냥 급변하고 그러니까 그걸 좀 정리해보는 의미에서 연대별로 좀 앉아서 얘기를 좀 했으면 해서 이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했지.
음. 네. 네. 아, 그럼 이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여기 다 모이는 거예요, 오늘?
한번 모여서 우리들의 지내온 얘기, 또 뭐 선후배 관계에 대한 얘기, 이런 얘기 좀 들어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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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오늘 저기 오기로 약속한 사람 이제 저 또 들어와봐.
네.
줄을 대면서 잡아당겼어요.
네.
딱 뜯어졌는데도 안 나와. 한 마리도. 야, 그거 참 급하대.
아, 뭐, 대표를 모시라고 해.
어, 아,
대표가 오셔야 되는데.
아니, 아니 시작을 벌써
어,
아니,
했어요.
어, 그럼, 그럼.
아이고, 건강하세요.
뭐, 아, 여기 또 저 뭐 보는 분도 심심해서 말이야.
아유, 누가 오는 것 같은데요? 아, 잭슨아. 잭슨. 잭슨이네요.
야, 너는 웬일이야, 여기?
이야, 이리 와.
잭슨, 어, 여기 맞아?
아, <laughs> 그래, 맞아.
네.
뭘로 왔는데, 오늘? 뭐?
저요 이십 대 대표요.
이십 대 대표. 아, 외국인이?
네.
먹고 싶다. 뭐, 왜또 물이
아, 왜 이렇게 한 명씩 들어와? 아, 종민아.
야, 종민아.
아우, 왜 이렇게 웃긴 사람들만 모아놨어요?
왔어. 어, 종민이 왔어. 아이, 가끔 돌지 않고 뭐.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어떻게 돼.
오셨다, 오셨다.
아, 이러셨다, 또, 아. 누님 칠십 대 대표세요?
팔십 대 아니세요?
또, 또 왔어?
어이구.
어,
어이구. 아유, 형님은 저기 닉네임이 <laughs> 어떻게 되시는지.
어, 어, 어. 도망자, 여긴 도망자.
도망, 도망자요?
흑태양이라는 걸 제작했어.
아.
개봉이 안 됐어, 그러면.
어, 다.
어머, 여기 지금 여자가 나 하나밖에 없네.
그러니까, 예.
예.
여자를 봐달라니까 아무도 대답 안 해.
누구세요?
또
씨는 뭐 이거.
문이 잘 안 열리더라고.
누구세요?
아우.
누구세요?
아우.
나, 야, 너 어디가? 앉아 임마, 어디가?
야, 저 벌떡 일어나네.
예?
아니, 저 친구 누구야?
예?
저도 저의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어, 잭슨 한번.
네, 좋아,
뮤직 주세요.
잭슨 질문 있습니다. 잭슨 질문 있어요.
무슨 분위기 잘 모르겠어요.
우리도 몰라.
저쪽 얘기를 내가 해명을 해주려고 그래. 이게 지금 뭔지 모르겠다고 그랬지?
예? 예, 예.
난 날 돌아봐를 여러 번 했는데 나도 지금 이게 뭔지 몰라. 그치?
아, 형님 이제 아실 때도 됐어요.
몰라, 나 지금 뭔지.
십 대에서 구십 대 이공구공 세대가 음. 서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고민도 얘기하고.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살아온 얘기들이 있을 거 아니냐고. 뭐 나부터 시작해서 구십 세를 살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
네.
칠십 대 이렇더라. 이십 대의 고민이 뭐냐. 뭐 이런 토론을 좀 하자.
네.
저희 알고 지내면 좋잖아.
네. 이십 대부터 그러면.
보통 제 친구들은 요즘 아무래도 연애 고민이 제일 많은 것 같더라고요.
뭐 일반 친구들. 연애. 연애.
연애, 연애.
약간 이 남자 이 여자 맞는 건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이십 대는 연애 쉽지 않나?
그쵸, 그쵸.
아니, 그냥 만나면 연애인데.
그치, 만나야지, 만
저는 일단 삼 년 동안 연애 금지령이란 게 있어서 회사에서 한동안 연애를 못해요.
아.
어.
그래서 지금은 연애를 할 마음이 딱히 없긴 한데 이제 이러다가 나중에 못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음. 어, 아, 규정이 있어서?
네, 그쵸.
요즘 회사의 규정이.
근데 그 전에 그러면은 연애하다가 회사에 어? 다 이렇게 적을 둔 사람은 그건 어떻게?
그럼 끊어야죠. 헤어져야죠.
아, 헤어졌다고 헤어졌어?
어? 진짜로?
아니요.
아직 만나고 아직 만나고 있고.
저라고 안 했는데. 아니, 저요?
어.
없죠.
아니, 헤어지 안 헤어졌다고.
아니, 회사 들어가기 전에 만약에 연애하고 있었으면 회사 들어간 후에 헤어져야죠.
아, 정말?
예, 예,
좋은 사람은 어떻게 만나요?
어?
좋은 사람은.
좋은
내가 그걸 알면
못 만나셨어. 좋은 사람은 못 만났어.
진실하게 내 마음을 줘서 방향을 잡으면 그쪽도 진실하게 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그거는 본인밖에 몰라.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은 이십 대 때 무슨 고민하셨어요? 이십 대 때?
이십 대 저기서 해, 저기서.
아니, 그러니까 형님이, 형님 이십 대 때.
난 이십 대 때 고민할 짬이 없었다. 난 이십 대 때 고민할 짬이 없었다. 전쟁통이 돼서. 전쟁통이 돼서.
이십 대 때 형님은 전쟁을 하고 계셨어.
아니, 우리나라가
전쟁했다고.
이건 고민이 아니라
전쟁하셨다고.
우종이가 날 보고 저 이 뭐 이십 대 때 무슨 고민이냐는데 우리는 그때 고민할 짬이 없었어.
예, 삼십 대 고민.
그랬어요, 그랬어요.
예, 우리 삼십, 삼십 대 제일 큰 고민이 네.
진짜 고민이 있어서 그래요.
저거래요. 결혼.
결혼.
네.
결혼.
이게 사실 요즘 삼십 대들이 결혼을 많이 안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저는 결혼을 좀 해야 된다는 주의인데 음. 자꾸 이제 저는 이제 선배님들이 다들 진짜로 야, 결혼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말아라고.
음.
음.
이게 결혼이 꼭 해야 돼, 해야지 행복한 건지 아니면 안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건지.
음.
지금 고민하는 거는 다 갖추어가지고 결혼을 한다?
예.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아.
음,
결혼해서 하나하나 이루어가, 이루어가는 그런 기쁨.
맞죠.
그것도 즐거운 거야.
네, 맞죠.
어떻게 다 갖추어 놓고 결혼을 해.
근데 이혼도 많이 하잖아요.
어?
어, 이혼도 많이 하지. 사실 그 이혼을 하는 거는 서로 뭐 이상도 다르고 개성도 다르고 다 마음에 안 맞아 하는 건 좋은데 그것도 하나의 상처예요. 어? 그 하나 상처. 삼십 대 고민, 고민은 그거밖에 없어?
예, 없습니다. 이제 사십 대.
사십 대.
저.
내가 고민이다, 내가.
아니, 왜요? 제가 제 고민인데.
우종이 그러면 내가 고민이야.
예.
내 아버지하고 내가 한 얘기가 있어서 참 이게 고민이에요.
형님, 사십 대가 되면 보통 다 결혼을 했잖아요.
음.
다들 걱정하는 게 탈모를 걱정하는 거예요. 지금 다 사십 넘었는데 머리카락이 아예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벌써요?
그걸 뭐래 뒤었나?
우리 저, 저기 봐요. 저 윤고은 피디 봐요. 저 삼십 대 지금 한 이제 됐는데 탈모 때문에.
탈모가 왔다고요?
머리가 머리 한 움큼 빠져요.
아, 여자가 저 없네, 여기 없네.
지금 없잖아.
여자가 탈모야?
예, 저 이것도 나돌 시작하고 나서 이만큼 빠졌어.
아, 빠질만 하죠.
마, 맞아. 그 말이 맞아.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빠져요.
빠져요.
아, 덕화봐. 뭐 수십 개 가지고 댕긴대잖아.
예?
그래서 그럼 근데 써서 잘 어울리잖아.
가발이요?
나도 지금 조금 남은 거 남은 거 다 밀어버리고 덕화처럼 쓸 수만 있으면 그렇게 할 거야.
저도 봤는데 이덕화 형님이 가발 잘 어울리죠?
그럼.
축구하실 때 헤딩 날라오잖아요. 가발 벗고 헤딩하고 다시 쓰세요. 아, 진짜, 아, 진짜. 가발 살짝 벗어 헤딩 슛하고 다시 써.
모자예요.
진짜.
옛날에 아니 나도 옛날에 야, 야.
내가 봤어요.
팔십 대도 고민이 있나요?
하실 말씀 많을 것 같아요.
글쎄, 나 개인적으로는 정말 고민이 없는데
어, 그...
네.
이제 주변에 우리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침에 눈을 뜨면은 이거 오늘은 어디 가서 무엇을 해야 되나. 시간은 많고 이걸 어디 가서 보내나.
왜 이렇게 하루가 기냐?
그래도 넌 연금 나오잖아.
연금이 문제가 아니야. 아직 멀쩡한데 일이 없다는 게 얼마나 맥 빠지는지. 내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게.
나는 다행히 참 연예인 상록회 나와서 세월을 보내고 있지만 내 주변의 친구들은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갈 곳이.
하긴 어르신들이 갈 데가 마땅치가 않죠. 다 젊은 사람들만 많고.
젊은 사람들이야 놀 때는 뭐 클럽을 가고 뭐 어디를 뭐 운동하러 가고 하는데.
어. 음. 예를 들어 뭐 홍대나 이런 데 뭐 가시면은.
아유, 그런 데는 갈 생각도 안 하고.
홍대를 어떻게 좋잖아.
그런 데는.
우리도 안 가는데.
파고다 공원은 몰라도 홍대는
아, 그런데 그런데 돌아다니면서 고철 취급을 왜 받아? 안 가지
홍대 이런 데 좀. 그러면 형님은 팔십 대 고비를 넘기셨잖아요.
난 넘겼지.
그럼 지금은 고민이 있나요?
난 희망이 있지.
아, 고민 없어요?
박수 한번 쳐야 돼. 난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그지? 지금부터 참 내가 마음에 있는 거 해봐야 되겠다는 내 시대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또 한 번 박수인데 이거.
어, 쳐야지, 쳐야지.
시대가 왔다.
어, 시대가 왔다. 또 나는 예능계에 와서 평생을 바친 걸 잘했다. 어? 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렇게 우리 앉아있는 우리가 없었으면 얼마나 또 심심했겠어, 모두가. 네. 그잖아요?
또 박수.
또 박수지.
다 박수다. 손바닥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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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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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